예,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오늘 어, 작업할 차량은 BMW X3 f바디 차량입니다. 저희가 오일 소모랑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앞전에 뭐 터보랑 이런 걸 좀 작업했던 차량인데, 고객님이랑 저희랑 시간이 안 맞아서 주행 중에 울컥거림 증상 때문에 원래 전에 작업하려고 했었는데 명절 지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삼월이 돼버렸어요. 작업을 하기 전에 저희가 시운전을 했는데 제가 오진을 할 뻔했죠. 그때는 분명 티씨 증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티씨 증상, 저희가 앞전에도 영상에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행하다 보면 말 탄 것처럼 더더더덕 울컥울컥 엄청 심하네. 계속 그러지. 아니면 뭐 조향하거나 그 오르막길에서 이렇게 틀었을 때 막 덕덕덕덕 그런 증상들이 나오는 게 대표적인 증상인데, 이 차도 똑같아요. 근데 제가 엑스 쓰리에서 몇 번 당할 뻔한 적이 사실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사륜 샤프트를 빼고 주행을 해봤는데, 사륜 샤프트를 뺀다는 거는 사륜을 죽인다는 거예요. 시운전을 해봤는데 역시나 증상이 동일해요. 약간 호전은 됐지만 일단 시운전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게 근데 영상으로 이게 담길지 모르겠네. 참 정비가 어려워. 아까 고객님 오셔갖고 오, 중고차 매매단지도 아니고 왜 이렇게 차들이 많아 이러는데, 아, 저 오일도 진짜 잘 갈거든요. 근데 소음, <laughs> 떨림, 진동, 암전류, 그리 어 엔진 소음, 그것도 간헐적, 아, 이런 것도 진짜 참 어려워요.
머리 아픈 것들.
제가 어디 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었어. BMW 차량인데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 차가 한 달에 한두 번 구동장치 이상이 들어온다고 해서 오셨던 차량인데, 지금 당장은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증상이 자주 나타나면 이렇게 방문해 주셔라 했는데, 다른 데다가 뭐 내가 뭐 돌팔이니 막 이렇게 막 써놨더라고. 민규야? 압력 전환 밸브 바꾸고 뭐 해결됐다. 나도 그건 바꿀 수는 있어. 근데 정확한 진단이 아니기 때문에 안 바꿨었는데, 이게 정비라는 게 참 힘들어요. <laughs> 일단은 차 증상이 가속할 때 두두두두 했는데 아마 좀 열을 받아야 될 거예요 아마. 아, 참 오일도 잘 갈고 그지? 소모품 이런 것도 잘 바꾸는데 왜 자꾸 난해한 차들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저, 저기 밖에 미니 서 있는 거 있지 민규야?
네.
다른 데서 할 거 다 해봤어. 엔진 내려서 다 했는데도 증상이 안 잡혀서 우리 엔진을 빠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확답을 할 수가 없잖아 저런 거 같은 경우도.
그쵸.
저는 고객님들한테 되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도 모르겠다, 분해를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하, 참 힘든가 봐. <laughs> 그지? 이게 정비업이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그 고객과 그 가게의 성향과 맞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스타일인데 나는, 그지? 내가 작업 실수했으면 죄송합니다 하고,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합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정비사들의 모든 모든 뭐라고 말씀드릴까, 우리가 오진과 작업 불량은 절대 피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 근데 그만큼 응대를 해주냐 못 해주냐 차이인데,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차는 제가 오진할 뻔했다.
오진에 자유로울 수가 없어. 그래서 정확히 조금이라도 정확히 진단하려면은 시간적 여유가 필요해요. 아, 뒤에서 허브 베어링 소리도 좀 난다.
전 안 들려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여기 뒤쪽에서 허브 베어링 소리 좀 나. 들리거든 나는. 아, 지금 또 증상이 안 나오네. 좀 타야 돼. 이 진동, 소음 이런 게 고객님들이 불만사항을 말씀해 주시는 게 다른 데 갔는데 정상이래요. 어, 나는 분명히 들리는데. 근데 이건 사람의 느낌 보이는 게 아니잖아. 눈. 주행 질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 느끼는 사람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게 진짜 고치기 힘들어요. 진단기로 찍어도 뭐 나오지도 않고 오로지 내 오감으로 진단을 해야 되는 거잖아. 경험과 오감. 정비라는 거 교체는 누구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진단이 중요한 거야.
그냥 문제 될 만한 거 다 교체하면 저도 하죠.
그치? <laughs> 그치. 주변에서도 막 그런 소리를 하는데 미친놈처럼 이렇게 차를 많이 바꿔. 근데 이 차 저 차 많이 타봐야 이 차가 정상인지 아닌지 사실 알아. 이게 한번 시운전 한다고 다 이거 알 수가 없잖아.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한 차를 지금까지 한 삼십 대 이상은 바꿨을 거예요. 이 차 저 차 막 타다 보니까 이 차 정상이다 아니다를 좀 판단도 하고 느끼기도 하고, 공부지. 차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요즘에 또 기변병이 또 오니까 그게 문제지. 항상 요게 문제야 그게.
지금 이 더더더덕 살짝 느껴지는 거요?
어. 아, 근데 이게 꼭 영상을 찍으면 잘 안 나타나요, 이 새끼들이. 어? 지금 툭툭툭툭툭 느낌이 나는데 이게 영상을 <laughs> 담길 정도가 아니에요. 어, 티씨 증상과 굉장히 흡사해요. 원인은 다르다. 이게 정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그래도 도움되는 영상일 수도 있고, 어, 좀 이해를 하실 수도 있고. 그 원인이 뭘까?
저요?
어.
<laughs> 아직 그 정도는 안 되는데요.
이렇게죠?
오, 울컥울컥거려요.
어, 어, 두둑툭툭툭툭.
네.
저속에서 그러잖아.
네.
제가 지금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까 제트에프 팔 단 미션들이 들어간 차량들에서 팔 에이치피, 제트에프 팔 단이라는 거고, 뭐 사오, 오, 뭐 칠십, 칠십까지 있는 걸로 제가 현장에서 봤었는데, 이상하게 사오 들어간 것들이 이런 증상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상하게 오 시리즈 이런 건 다 미션은 똑같이 쓰는데 엑스 쓰리에서 많이 나타나요.
음.
제 그냥 경험상입니다. 경험상 엑스 쓰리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요거는 그 미션과 엔진을 동력을 전달해주는 그 댐퍼 클러치 또는 뭐 토크 컨버터라고 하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게 lockup 클러치가 붙으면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면 유체 클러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 회전을 어, 미션을 통해서 터빈 이런 걸 통해서 미션으로 이렇게 동력을 전달해 주는데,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유체 클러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주행거리가 이십만 넘은 차량들에서 꽤나 많이 교체하고 있는 부품 중에 하나라서 요거 교체하는 영상을 또 담아보도록 할게요. 티씨와 토크 컨버터라고도 하는데 그거랑 이게 혼돈이 되는 증상이라서 어, 정비하시는 분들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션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아는 척하진 않을게요. <laughs> 어, 근데 미션도 지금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뭐 자동차 쪽에서 외장 뭐 사고수리 이런 건 안 하지만 저도 공부에 욕심이 좀 있어서 요즘 들어 좀 미션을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미션은 그 신종합 대표님이 어 말씀 너무 잘하셔갖고 내가 하면은 창피할 것 같아서 못하겠어. 어? 또 내가 어설프게 아는데 아는 척 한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 다른 사람들이. 근데 저도 꽤나 공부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설명하고 이런 걸 못하겠어요. 잘. 설명충이 아니라 그런 거 나는. 앞에 언더커버 떼고 배터리 떼고, 지금 보시면 다른 샤프트를 빼놨어요. 일부러 저희 테스트 하느라고. 근데도 이런 증상이 나온다. 오늘은 우리 민혁이와 함께 해봐야지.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자꾸 너 키에 맞추지 마. 빨리 내려. 어? 내려. 아, 민혁이 형 자꾸 이러면 지 키에 맞춰. 야. 봤지? 위력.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이 작업 내용으로는 일단 티씨 내리고 미션 내리고 컨버터를 교체하기 위해서 우선 밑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돌려. 어, 다 풀렸다. 됐어. 써. 여기 딱 멈춰놓으면 돼. 네. 오케이. 근데 요즘 엔지들이랑 일을 못하겠어.
왜요?
키가 너무 커. <laughs> 형 배터리 좀 갖다 줄래? 안 네. 보여. 나 보조기구가 필요해.
형 보이세요?
어? 감으로 하고 있어.
아,
너가 높여나와서 안 보이잖아. 이제 미션 떨어진다.
네.
내린다. 미션 살짝 내려. 살짝 내리면서 뒤로 잠깐만 내려주세요.
네.
톡톡톡. 보, 걸린지 보고 톡톡톡 톡톡톡 쭉 내려주세요.
네.
쭉. 아직 뜨거워. 식기 전에 내가 내려버렸네. 만져봐.
오, 어, 뜨끈뜨끈해요.
엄청 뜨겁지? 예! 저희 과장님도 그렇고 저도 예전에 한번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이 볼트 하나 하나에 고무 와샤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 누유되는 부분은 없고 retainer 여기 하단부를 봐도 지금 바싹 건조돼 있죠. 그래서 원래 내렸을 때 만약에 여기 문제가 있으면은 같이 한번 교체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문제가 없어서 요거는 재사용하기로 하고 요거 오일 빼고 뭐 또 설명 한번 드리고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갖고 와. 파츠 클리너. 형네 아빠가 원래 미션도 하셨었거든.
네.
중삼 때 미션 재생했었으니까 중삼 때 겨울방학 때 일하는 사람 도망가가지고 야 너 나와 해갖고 미션 닦았어.
네.
그리고 이렇게 오일 다 빼지.
네.
근데 형도 오래돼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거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안에 상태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 여기도 클러치가 들어가니까.
도는 거 느껴져?
아, 이렇게 돌려서, 아, 네.
이 감이 있는데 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 이건 어차피 수리해온 거니까.
네.
그 이거 레이저로 따. 디스크랑 터빈이랑 이런 거 다 바꿔. 그 다음에 레이저로 다시 붙여. 그 다음에 밸런스를 봐. 토크 컨버터를 재생할 수 있는 데가 국내에 두 군데인가 세 군데밖에 없어.
아,
이 새 거 한 삼백만 원 한다. 지금은 저희가 부분 수리로 해서 이렇게 컨버터를 교체를 하는데, 사실 주행거리가 한 이십만 넘어가는 차량들은 사실 미션까지 오버하는 게 맞아요. 사실 비용적으로 부담이 크기 때문에 당장에 문제 있는 부분만 이렇게 부분 수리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마다 미션도 고장난 증상도 다르고 고장 범위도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차주분들이 이걸 느꼈다고 해서 자가 진단을 하지 마시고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꼭 점검하시는 걸 권장해드려요. 이 팔 에이치피 사십오 엑스 거의 후륜 모델들은 사십오가 들어가고 토크 높은 거 말고, 그 다음에 뭐 토크가 높은 차들은 뭐 칠십도 들어가고 뭐 롤스로이스였나? 뭔 차는 구십, 구십인가도 들어갔던 걸 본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명기 엔진이고 참 좋은 엔진 미션인데, 엔진이래 또 씨. 이 미션이 나온 지 제가 기억하기로 한 공구 년식부터 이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탑재돼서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지금도 말도 많은 게 미션 오일은 무교환이다. 뭐 leveling을 할 때 뭐 여름에 밑에 막 선풍기 놓고 막 식혀서 해야 돼서 하룻밤 leveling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미션 나온 지 한 십오 년, 십육 년 된 거지 이제. 진짜 오래된 미션인데 아직도 말도 많고 <laughs> 비엠더블유는 무교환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일 교체는 뭐 자유니까 사실. 엔진오일도 당장에 삼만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 타도 엔진 문제 안 생겨요. 노후가 됐을 때 이런 고장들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주기에 맞춰서 저희가 교체를 하라고 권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절대 강요하는 건 아니고 <laughs> 권장. 미션 오일은 주기에 맞춰서 교체해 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여기 안에도 디스크도 들어가고 뭐 터빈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들이 들어가요. 또 요거는 저희가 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국의 자료를 해서 한번 또 첨부를 민규가 해주면 좋겠지? 엔진 돌아. 오일로 인해서 컨버터를 돌려. 돌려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는 거야, 미션은. 지금 아까 나왔던 증상들이 미션이 직결 일 대일 되면서 그런 증상들이 나오는 거예요. 토크 컨버터가 있으면서 뭐 장점으로는 변속감이 뭐 엄청 좋게 부드럽게 되는데, 저희 뭐 디씨티나 이런 거 보면은 건식 들어간 것들 특히나 변속 왕, 왕, 왕 이렇게 변속된단 말이야. 그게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 차들 변속하는 거는 변속은 빠른데 또 디스크가 건식이다 보니까 마모가 되고, 저희 수동차 삼발이 디스크처럼 뭔 얘기 이해했지?
네. 네.
주기에 맞춰서 교체를 해줘야 되는 차량들도 있어.
음.
그래서 요거는 노후로 인해서 망가졌다. 또 나 BMW 타는데 이거 망가지는 거 아니야? <laughs> 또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저희는 정비소기 때문에 망가진 차들만 들어와요. 우리 영상이든 뭐 다른 영상이든 보면 뭐 BMW 품질 안 좋네, 뭐 벤츠는 짱치네. <laughs> 어? 그 정비소는 고장난 차가 들어오는 곳이고, 병원은 아픈 사람이 가는 곳이고.
음.
느낌 나?
네.
봐봐. 소리 잘 들어봐.
네. 이- 아, 네, 네.
따라락 따라락 봐봐. 들리지?
네.
이거 펌프 들어가는 소리야.
아, 펌프 들어간 소리구나.
어, 그것도 잘 들어. 우리 미션오일 갈다 보면은 시동 걸고 딱 넣었어.
네.
안 들어간 차들 있지.
네.
오일 펌프가 안 좋아서 오일을 못, 못 당겨줘서 그래.
아,
시동을 걸면은 돌잖아.
네.
못 올려주니까 밑에 있는 팬에 있는 걸 못 빨아들이는 거야.
아, 그래서 조금밖에 안 들어가고 변속도 안 되고.
이제 또 공부됐지?
아, 네.
어. 사람은 몸으로 겪어야, 어?
맞아요. 맞아요.
공부가 된다니까. 보시면은 여기도 컨버터에서 한 이 리터 정도 오일이 나가요. 참 안타까운 점은 여기다 구멍만 하나 내줬으면, 있었으면 여기서 딱 바꿔서 바꿔주면 딱 좋을 텐데 진짜.
올리겠습니다.
음. 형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골 미션이란 말이야.
네.
근데 아직도 무교환이라고 난 그 물어보는 사람들 보면 이해할 수가 없어.
네, 그게 비엠더블유에서는 무교환인데 제트에프사에서는 오만 킬로미터마다 교환하라고 하잖아요.
제탭 너도 그거 봤지?
네.
그냥 뭐 안 가고 미션 퍼주면 되지 뭐. <laughs> 어?
그렇죠?
아, 앞으로 살짝 밀고 이렇게 내려야 돼. 그만 앞으로 살짝, 어, 좀만 더. 어, 밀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꼈을 때 이게 이렇게 잘 돌아야 돼. 움직이잖아 지금. 만져봐. 근데 그 펌프에 딱 안착이 안 돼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려서 꼈잖아.
네.
안착이 안 되면은 잠그면 밀리잖아.
네.
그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이해했지 이제?
네.
딱 맞잖아 이제.
네.
배선 씹히는 거 확인하면서 잠가야 돼.
네.
이 배선이 미션에 끼거나 씹혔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흔들어 보면 돼.
네.
안 보이잖아.
네.
끼고 제자리로 요거는 이렇게 딱 들어가서 봐봐.
네.
옆에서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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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잠가주는 거야.
아, 그것만 따로 돌아가는구나. 네.
그러면 들어간 거야.
네.
배선 또 쓸린 거 있나 보고 없지.
네. 네.
그러니까 이 작업하면서 가장 많이 실수한 게 배선이거든.
네.
그거 잘 봐야 돼. 엑스 파이브들이랑 이런 차들 미션 내리면은 배선이 이렇게 여기 디피에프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미션 여기 타고.
네.
실수 많이 하는 게 이 그거야. 이 브라켓들 제 위치 안 놓지. 쓸려.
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하든 이상한 증상도 나오거든. 그거 잘 봐야 돼.
네.
어쨌든 꼼꼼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네.
너는 티씨를 올려야 되네. 올려줄게 일단.
브라켓 젠 잠갔고, 벤탄 잠갔고, 가운데 잠갔고, 라디에이터 키트 꼈고.
음, 그치.
네, 다 됐습니다.
하나 안 꼈는데?
음? 네?
하나 안 한 것 같은데? 장난이야.
아.
민혁이랑 같이 해가지고 시운전 갔다 와봐 하니까 이러고 오긴 했어. 어. 아, 손님들 중에 오셔가지고 어, 우리 딸 소개시켜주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임자 있습니다, 우리 민혁이. 나는 아직까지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저희가 작업을 다 해놓고 변속기 adaptation 값도 리셋을 해놨더니 변속도 좋아졌네.
차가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
그지?
네.
차도 부드러워. 가볍다 그래야 되나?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아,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이제 십만이 넘어가지고 이벤트를 해볼까 하는데, 너무 내 의견대로 얘기하는 거 아니지?
<laughs> 네.
어, 어. 해볼까 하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이벤트를 했었어요. 저는 사실 가장 좋았던 게 저희가 토요일날 하루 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자가정비 이벤트를 했을 때가 사실 가장 뿌듯하고 좋았고 그냥 그지?
음.
식사 대접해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가 그때 세 분을 받아서 했었는데 한 분은 대전인가 멀리서 오셨는데 지금도 간혹가다 연락하는, 차도 고치고 물어보도 보시고 이렇게 하고, 한 친구는 정비사였고 한 친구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 정비하고 있어요.
네, 멀리서 오셨어요.
또 한 친구, 그 정비했던 친구랑은 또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왕래하고 형동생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 이벤트를 자가정비 이벤트로 해서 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 다른 의견이 있으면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참고해서 한번 이벤트를 뭘로 할지 한번 좀 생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버튼도 왔는데 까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깔 시간이 없네. <laughs> 그지?
너무 궁금해요.
어, 저 실버 버튼 받았어요. 우리 채널이 십만 구독자가 될 거란 상상도 못했는데, 그지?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또 시운전을 오래 하고 내일도 한번 시운전해서 정확히 수리가 잘 됐는데 또 한번 테스트를 하고 출고를 할 건데, 어, 이게 저속지 턱턱거림, 쉽게 말하면 턱턱거림이라고 하는데, 그게 꼭 티씨뿐만이 아니라 토크 컨버터라고 하는 부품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그냥 참고해 주시는 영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시운전 더 하고 출고하면 이상 없이 고객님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재밌는 영상을 찍고 싶은데 재밌는 게 없네. <laughs> 어려운 거밖에 없어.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